뜨거운 함성으로 모시겠습니다.
얼씨구!
좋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소리꾼 유태평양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한 팔천팔백구십오 분이 오늘 오셨다고 하셨는데 인사를 했는데 박수 소리가 별로여서 잠깐 들어갔다 다시 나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소리꾼 유태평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아직도 박수 안 치시는 분들이 계셔서 조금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따가 더 열심히 쳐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 오늘 날씨도 벌써 이렇게 쌀쌀한 가을이 왔습니다. 이제 오늘 이 쌀쌀한 밤을 여러분들의 심장을 뜨겁게 달궈줄 어, 노래를 첫 번째로 들고 들어왔는데요. 어, 첫 번째 노래는 우리나라의 민요 어, 중 가장 대표적인 민요라고 할 수 있는 아리랑, 그리고 또 애국가, 또 사설남북가 이렇게 어, 함께 엮어서 팔일오 광복절날 제가 이 노래를 어, 불렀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가슴을 달궈드리기 위해서 첫 번째로 이 곡을 들고 나왔으니까 여러분 아시는 노래들이 있으면은 함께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주아리랑 애국가 그리고 사설남북가 첫 번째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개나리 꽃잎은 질러지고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아버지 어머니 어서 와요.
이 나라의 땅이 좋습니다. 오늘 우리는 조선이 독립한 나라이며 조선인이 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언한다. 우리는 이를 세계 모든 나라에 알려 인류 평등하다는 큰 뜻을 분명히 하고 우리 민족 스스로 살아갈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리게 할 것이다. 백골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도우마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하려간사 대한사랑 대한이요 길이 보전하세. 여러분 다 같이 놀아봅시다. 박수! 좋다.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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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아리랑. 나를 버리고 나를 버리고 가시는 십리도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 한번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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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요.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하리라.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이나 이십리 못 가서 후달당 가고 삼십리 못 가서 되돌아오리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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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아. 길도 났던 강집에 가시는 님 반갑게 해박해 되돌아온다.
돌아왔네 돌아왔어 미련한 아들이 돌아왔네. 잃어버린 대한민국 찬란한 광복을 이루어냈구나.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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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조국. 감사합니다. 네, 앵콜 부르시는 분이 한 두 분밖에 안 계시는데 <laughs> 근데 여러분 아직 어, 곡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한 곡이 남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 곡 제가 부르고 여러분들께서 마음껏 앵콜을 좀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laughs> 네, 다음 곡은 조금 다른 분위기의 곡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정말 우연찮은 계기로 이 곡을 받게 돼서 지난 사월 달에 어, 음반까지 내게 되었는데요. 어, 이 곡은 조금 가을을 타시는 분들, 혹여나 지금 이 시기에 굉장히 아, 조금 힘들다, 어렵다, 어, 이런 감정을 갖고 계시는 분들에게 참 어, 위로가 되는 그런 음악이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어, 이 노래를 녹음을 했습니다. 정말 좋은 분께 이 곡을 받아서 제가 녹음을 하였고요. 오늘 역사적으로 처음으로 국악관현악단과 함께 이 곡을 무대 위에서 불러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뒤에서 아주 멋진 음악 들려주고 계신 우리 안산시립국악단 여러분들과 어, 임상규 지휘자님께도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곡 하늘이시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흘러가는 살다가 다 버린 목석처럼 한평생을 버텼는데 칼날이 가슴 부여잡고 무너져 세상이 하늘이여 어찌 날 살리시나요? 아, 구름이여 나를 하늘로 데려다 주오. 세상이 무너져 더는 살아갈 수가 없어. 세상에 끌려가듯 살다가 타버린 목성처럼 한평생을 바쳤는데 갈라진 가슴 부여잡고 무너져. 아, 하늘이여 어찌 날 살리시나요? 아, 내 마음이여 더는 살아갈 수가 없어. 세상에 끌려가듯 살다가 타버린 목성처럼 한평생을 바쳤는데 갈라진 가슴 부여잡고 무너져 세상이. 감사합니다. 역시 안성맞춤, 우리 안성 시민 여러분들의 이 센스는 정말 대단합니다. 어, 그래도 조금 소리가 모자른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감사합니다. 이걸 바로 엎드려 절받기라고 하죠. 네, 여러분 그러면 정말 마지막 곡 여러분들과 함께 신나게 한번 놀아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께서 아마 다 아시는 곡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제가 한번 해볼게요. 후후후. 역시 여러분들 다 아시는군요. 마지막 곡 풍문으로 들었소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건데요. 이 곡은 어, 판소리 춘향가의 아주 눈대목, 하이라이트 대목이라고 할 수 있는 어사출도 대목과 함께 어, 만들어진, 편곡되어진 그런 곡입니다. 마지막 곡 풍문으로 들었어요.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소리꾼 유태평양이었습니다. 너희들은 여기서 떠나 우도로 염문하되 여산, 익산, 옥구, 김제, 태인으로 돌아 국곡 소식하는 놈, 부모 불효하는 놈, 형제 화목 못하는 놈 낱낱이 적발하여 매월 십오일 오시 남원 방할로로 대령하라. 박수! 뜻없는 나날들이 얼마나 외로운가. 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 하얀 얼굴 그리울 때 내 마음에 그려보니 이 다시 만날 날을 손꼽으며 다같이 그대에게 애인이 생겼다는 한번 더 풍문으로 들었어. 내 마음은 서러워 하도 울고 말았네. 하루 이틀 지나가고 그대 진실 알았을 때 내 사랑 가득 담아 그대에게 보내주리. 풍문으로 들었어. 자, 여러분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신나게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텅텅 쿵따궁 쿵따 쿵따 쿵따궁. 어렵죠? 어렵죠 생각보다. 그래도 여러분 안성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 우리 사물놀이 장단이 나와 있는 별달거리 장단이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텅텅 쿵따궁 쿵따 쿵따 쿵따궁. 어, 이번에 좀 하시는데요. 다시 한번 one, two, three, four. 텅텅 쿵따궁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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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딱딱 쿵딱딱딱 쿵딱딱딱 쿵딱 텅텅 쿵딱딱딱.
따따따 따구 쿵따따따 쿵따따따 따따따 쿵따고. 이번엔 조용히 이렇게 조용히 해달라고 그러면 꼭 크게 하시는 분들이 한두 분 계세요. 다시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탕탕 쿵따고 쿵따 쿵따 쿵따고 마지막 쿵따고 쿵따고 쿵땅 땅 따고 박수! 발사! 그대 없는 나라들이 그 얼마나 외로웠나. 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 국문으로 들었소 그대에게 애인이 생겼다는. 한 번 더 다 같이. 내 마음이 서러워 하루 울고 말았네. 중이 주는 천인연이요 오빠 가요 안성고라. 금잔에 담긴 술은 천백성의 피요, 옥쟁반에 담긴 안주는 만백성의 기름이라. 촛물 떨어질 때 백성들의 눈물 떨어지고 노랫소리 높은 곳에 백성들의 원망소리 들었더라. 그밤 격절한 아침 천국이 비와서 오산도 비만이요 북선원이 육방 손도한다. 해같은 밤에는 나같이 돌리고 달같은 밤에는 같이 돌리고 삼봉가 늘어서며 하늘여사 춘부야 춘부야 들었소 들었소. 여러분 마지막 같이 풍문으로 들었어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시작! 풍문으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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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시작! 풍문으로 들어서 북문으로 들어서. 감사합니다.